보너스 간식이 걸려 있는데요.
와!
바로 이번 미션을 성공한 팀에게는요, 크로와상을 와플팬으로 꾹 눌러 바삭바삭한 버터 크로플이 준비됐습니다.
이거 커피랑 먹으면 맛있는데 저 따로 갖다 주세요.
여러분, 이번 미션에 <laughs> 다른 팀이 성공하더라도 버터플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가겠습니다.
아, 뭐가 나올까?
자, 문제 드리겠습니다. 설음도. 5, 6, 7, 8.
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. 왜 맞았어? 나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.
자, 성훈이 혼자 들어볼게요.
하나, 둘, 셋, 넷.
5, 6, 7, 8.
땡하고 해뜰 날.
어? 뭐 하는 거야, 너?
현철, 현철.
송대관 선배님.
아, 성대.
아니, 남지성. 송대관 선배님.
자,
야, 공부 했어, 너?
헷갈릴 수 있어.
아, 우리는 맞췄는데.
자,
가자!
희철이.
오!
희철이, 희철이 왜 이래?
그래.
잘했어.
3번 뭐야?
잘했어. 3번, 6번 가면 돼, 이제.
자, 여러분, 새로운 미션이 등장했죠.
잘해. 드디어 처음이야, 처음.
자, 이번 미션은요, 3인조 노래 대결을 준비했습니다. 지금부터 내가 노래 가사를 그냥 읽어주기만 할 거예요. 그러면 한 사람은 가수, 제목, 노래까지 한 소절.
가수 제목 해보자.
자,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도 못했는 걸 너무 부끄러워하는 난 어, 어허, 어, 어허, 예. 한 번 더 불러주세요.
제가 가수 하면 안 돼요?
아, 나 알았다, 나 알았다. 말도. 자,
소녀시대. G
G G G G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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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G G G baby baby.
성공! 헤이!
아, 야, 리듬감 있네. 리듬감 있어.
오케이!